부동산 규제시대 무주택자에게 천국의 문이 열렸다. 일생에 한 번은 반드시 청약 공부를 해라. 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청약지도 저자 정지영 아임해피입니다. 출간 전 연재 예고편입니다. 일생에 한 번은 반드시 청약 공부를 해라. 일생에 한 번 우리들이 더하기 빼기 산수도 공부하는데요. 청약 공부를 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청약 공부가 정말 중요하거든요. 부동산 규제시대 무주택자에게 천국의 문이 열렸다. 이런 문구를 책에다 실었는데요. 정말 무주택자에게 희망찬 2019년이 될 것입니다. 그것은 바로 분양, 그러니까 청약단지가 우수수 떨어지거든요. 그 중에 하나를 여러분 당첨되길 기원하겠습니다. 집값이 너무 비싸요. 언제 사야 될까요? 집을 샀다가 또 떨어지면 어떻게 할까요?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언젠간 내 집 마련을 하겠지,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. 그 언젠가가 언제일까요? 모든 게 갖추어질 때가 언제일까요? 그런데 여러분, 돈이 많아서 아니면 아파트 값이 내려서 그리고 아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가서 그때쯤 내 집 마련을 하실 생각인가요? 그렇게 운과 때가 만나긴 힘든 것 같습니다. 그만큼 내 집 마련이 어려운데요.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을 때란 건 결국 선택의 문제인 것 같아요. 내 집 마련을 지금 당장 할 것인가 말 것인가. 대한민국 청약지도가 당신의 내 집 마련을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